자, 오늘은 흔히 에, 일상생활을 하다가 허리를 삐끗해 가지고 굉장히 그 저기 갑작스럽게 에, 통증을 호소하는 그런 분들 굉장히 많죠. 예, 하여튼 그 건강한 사람도 갑자기 허리가 얼마든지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우리가 혼자, 혼자 어떻게 하면은 예, 그래도 조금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엑스레이에서 보여지는 분이 바로 그, 그런 케이스인데요. 여기서 보면은 척추가 약간 S자형으로 이제 변형이 돼 있으면서 왼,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들려 있습니다. 이 오른쪽 골반이 들려 있으면서 이 골반하고 이 골반의 크기의 차이가 있는 걸 봐서 어, 왼쪽으로 또 돌아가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 척추의 변형 자체가 <clears throat> 골반의 이러한 보상 변형과 같이 동반되고 있다는 것은 이러한 변형이 전체적인 모습이 오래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 환자분은 전혀 자기가 그전에는 허리 아픈 줄 몰랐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굉장히 강력한 보상 메커니즘 때문에 어떤 한 군데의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표면적으로 절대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변형이 저류가 돼 있으면서도 전혀 통증이 없다, 없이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운동도 다 하고요. 그러나 전체적인 그 이 보상 메커니즘이 약해지는 그런 상황이 되면 얼마든지 급성, 어, 요통이라든지 심지어는 디스크 같은 것이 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서 보면은 그 척추가, 요추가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휘어져 있죠. 이게 이쪽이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급성 통증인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이 요방형근이라고 하는 이쪽 근육에 예, 손상이 오면서 대개 골반 관절이 불안정해 있는 그러한 기존의 문제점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반 관절의 기능 부전하고 요방형근의 문제점, 이런 경우가 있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엠알아이를 한번 보실까요? 그 다음에 이제 디스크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스크가 여러 군데 있죠. 그래서 제일 심한 데는 한번 선생님 찾아봐 주십시오. 그렇죠. 이렇게 심합니다. 이게 실제적으로는 이게 삼 번, 사 번이 보통 사 번, 오 번, 오 번 첫 번째 전추 이, 이 부분이 잘 많이 생기는데 이 부분은 삼 번, 사 번이 이분은 예, 심하죠.
그런데 문제는 아래 위에 부분들이 이 부분이랑 마찬가지로 이 디스크에서, 디스크에서 여기서 하얀 것은 물기가 많은 거고 하얀 게 떨어져서 좀 검게 나오는 거는 물기가 빠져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퇴행성 변화. 그러니까 그만큼 허리에 기존의 문제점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든 이러한 디스크가 있는 경우를 포함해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거는 이제 병원에 가서 뭐 엑스레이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고 했을 때 이런 현상이 이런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 이전에 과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당장 꼼짝도 못하고 막 힘들고 아픈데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